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아멘. 창세기 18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을 거예요. 오늘 8절까지 읽었는데 이 8절까지 말씀은 부지 중에 천사를 영접한 아브라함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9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은 이렇게 차려놓은 음식을 먹고 난 후에 그 천사, 그리고 거기에는 1절에 여호와께서 했는데 거기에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라에게 이삭을 약속하시는 그 내용이 나와요. 그리고 이제 16절부터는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그래서 소돔으로 가는 천사들의 모습, 그러면서 아브라함에게 소돔을 멸할 것을 말씀하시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의인 10명만 있어도 소돔을 사하여 주시겠습니까 하면서 소돔을 위해서 중보하는 아브라함의 이야기, 이렇게 세 부분으로 우리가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자, 먼저 1절에서 18절까지 우리가 읽은 말씀을 살펴보면은 여호와께서 1절에 여호와께서 마므레 상수리 나무들 있는 곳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근데 2절에 보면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이게 사람이라고 또 나오죠. 그래서 과연 아브라함이 지금 장막 건너편에 지금 세 명이 서 있는 것을 보고 자기 집에 초대해 드리는데 하나님인 줄 알고, 근데 이것이 또 19장 1절에 보면 두 천사가 이렇게 또 나오거든요. 그래서 두 분은 천사고 한 분은 하나님이세요. 근데 세 사람이라고 이렇게 2절에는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천사인 줄 알고 영접했을까? 아니면은 천사인 줄은 모르고 그냥 사람으로만 생각하고 집으로 초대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그런데 이게 조금 좀 과하다 싶게끔 이렇게 아브라함이 대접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 낯선 사람에게 가서는 2절에 보면은, 후반절에 보면은 몸을 땅에 굽혀 절을 하는 거거든요. 절을 해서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어 싸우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옵시고 하면서 자기 집에 초대해 드리는데 주인처럼 해서 큰 절을 하고 이렇게 자기 집에 모셔드리는 걸 봐서 아브라함이 사람이 아니라 좀 천사로 생각해서 모셔드리지 않았을까라고 이렇게 좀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원칙이 뭐냐면 성경으로 해석을 해야 돼요. 첫 번째, 구약을 해석하는 가장 확실한 그 해석은 신약이거든요. 근데 신약 성경에 히브리서 13장 1절 2절에 이렇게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그래서 너희들끼리 서로서로 사랑하고 너희들끼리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해야 되는지 알려주시면서 2절 말씀에 이 본문을 해석을 하는 거예요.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한 이가 누구냐면, 이들 중에 한 명이 누구냐면 바로 아브라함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시고 천사인 것을 알아보고는 자기 집에 그렇게 초대한 것이 아니라고 히브리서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오버하듯이 좀 가서 절을 하고 내 주여 은혜를 입어 싸우면 내 집에 오셔서 발을 씻고 음식을 차려서 먹고 가십시오, 이렇게 좀 오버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나오는 여호와 하나님 천사 두 명이 음식을 먹고 소돔으로 가죠. 소돔성으로 가니까 롯이 두 천사, 여호와 하나님은 가시지 않고 두 천사가 정말로 그 땅이 죄가 가득한지 확인하러 성문에 이르니까 롯이 자기 집에 초대해 드리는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어요. 중동의 문화는 지나가는 어떤 손님, 나그네들에 대해서 못 본 체 하지 않고 자기 집에 모셔드리고, 모시고 들어온 손님은 극진하게 최고의 것으로 먹게 하고 잠을 자게 하고 또 외부의 어떤 공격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고 지키는 그런 풍속이 있거든요. 오늘날까지도 이제 중동 사람들은 이러한 이 어떤 그 풍속을 지켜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런데 벌써 예수님 오기 2000년 전에 중동 지역에서는 이렇게 외부인이 지나가는 것, 그리고 뭐 이 시대 때는 호텔도 없었고 여관도 없었기 때문에 자기 집에 초대해 드리지 않으면 그 사람은 뭐 한 데서, 위험한 데서 잘 수밖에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를 초대해서 자기 집에 재우고 입히고 하는 것이 하나의 문화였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나도 여행을 떠났을 때 다른 사람으로부터 그런 대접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하나의 문화였던 거죠. 그런데 이렇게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한 것은 뭐냐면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갚으신다는 생각이 있거든요. 나그네, 객을 자기 집에 잘 극진히 대접하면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 물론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은 신께서 갚으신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고 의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했던 거죠. 이 모습을 보면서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떠했는가? 아브라함은 참 넉넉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성경 신약에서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바는 뭐냐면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손님은 그냥 지나가면 그만이거든요. 이웃은 그래도 옆집 사람은 내가 뭐 떡을 해가지고 뭐 두 번, 세 번이라도 주면은 어떻게 보면 한 번이라도 또 떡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두레처럼 내가 밭일을 해주면은 그 사람이 내게 밭일을 해줄 수 있는 어떤 주고받고의 관계가 되는 그런 사람이지만, 손님은 지나가 버리면 끝이에요. 근데도 하나님은 그리고 성경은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그냥 먹고 지나가고 그냥 돈만 받고 지나가는 사람이라도 그냥 잊지 말고 극진히 잘 대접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이 말씀 속에 우리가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내게 유리한 사람, 내게 도움을 주는 사람, 또 내게 은혜를 갚을 사람에게만 은혜를 베푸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진 사람은 누구든지 존귀한 사람이기 때문에 마치 예수님으로 생각하고, 가난한 사람이 마치 예수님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우리의 대접을 받고 축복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오신 것 마냥 그를 극진히 대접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고운 가루 3스아, 한 스아가 7.3리터, 그러니까 쌀로 하면 4대거든요. 그러면 3스아면은 22리터거든요. 그러면은 쌀 한 가마는 요즘에 우리 10kg 나오잖아요. 그리고 전에는 이제 20kg 나왔죠. 20kg면은 3명을 위해서 22kg로 가지고 먹을 걸 만든단 말이에요. 그리고 송아지, 살찐 송아지 한 마리 얼마나 하나요? 굉장히 비싸죠. 몇백만 원 하죠. 근데 좋은 살찐 송아지를 잡는 거예요. 나그네를 위해서. 그러니까 그 대접이 얼마나 융성했겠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아낌없이 낯선 사람을 위해서 극진히 발 씻을 물도 주고 음식을 준비해서 먹고 쉬었다 가십시오라고 대접을 하는 거예요. 자, 그 결과 어떻게 됐어요? 부지 중에 하나님을 대접했고 천사를 대접하고, 그러면 아브라함은 그 앞에 그냥 가만히 앉아 있겠어요? 같이 먹었겠죠. 같이 먹으면서 교제하는 그런 복을 누린 거죠. 그러면서 식사가 마친 후에 하나님이 음식을 먹은 그들이 어떻게 얘기하나요? 사라에게 내년 이맘때에 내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예, 엄청난 축복이죠. 엄청난 축복. 예, 그렇게 고대하고 고대했던 아들을 약속을 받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9절 말씀부터 이제 15절 말씀까지는 이제 사라에게 이삭을 약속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기록되어 있죠. 예.
자, 18장 9절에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예. 그래서 사라에게 이제 약속을 하는데, 예, 바로 앞에 17장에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시죠. 예, 명년 이맘때, 내년 이맘때에 내가 아들을 갖게 될 것이고 이 아들과 내가 약속을 하겠다라고 말씀하셔요. 그러고는 할례를 행할 것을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지만은 이번에는 다시 한번 오셔가지고는 사라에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사라에게. 하나님은 약속을 한 번 하시는 것이 아니라 또 한 번 약속을 하셔요. 예. 왜 이렇게 하시는가? 왜냐하면 우리에게 믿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히브리서 11장 11절에 이렇게 이 사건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예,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예, 힘을 어디서 얻었겠어요? 믿음으로. 예, 믿음이 힘이라는 거예요. 믿음. 자, 9절 말씀에 이제 사라가 어디 있느냐라고 얘기하시는데 11절에 보면은 그의 상태가 어떠했냐면은 11절, 예, 같이 읽어볼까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예, 생리가 끊어졌어요. 그리고 사라 나이는 89세, 예, 할머니죠. 예. 그러니까 사라가 어떻게 반응하죠? 12절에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 웃음은 무슨 웃음일까요? 좋아서 웃었을까요? 아니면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한 약간의 비웃음이었을까요? 전자인가요, 후자인가요? 예, 저도 후자로 생각돼요. 비웃음. 근데 사라만 웃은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도 웃었어요. 아브라함도. 예, 17장 17절에 17장 17절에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으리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좋아서 웃은 게 아니라 <laughs> 아, 나 100세입니다. 아내는 90살입니다. 이게 이러면서 예, 조금 나쁘게 비웃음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비웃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일이? 예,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 그러셔요? 예, 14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예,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하나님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습니까? 예, 하나님께 하지 못할 일이 있겠습니까? 없다는 거예요. 예. 근데 하나님이 좀 빨리빨리 해주시지 왜 100세 될 때까지, 그리고 사라는 생리가 끊어진 90세가 될 때까지 왜 안 주셨을까요? 왜? 예, 하나님의 때. 그때는 언제, 어느 때냐? 아브라함이 사라가 힘이 다 빠졌을 때, 아, 이거는 내 힘으로 안 되는 거구나. 아, 나는 소망이 없구나. 불가능하구나. 그러니까 자신도 웃는 거죠. 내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피식. 이 사라한테도 하니까 피식 웃는 거죠. 그래서 그 아들 이름이 뭐예요? 태어나니까 이삭. 예, 히브리어로 이츠하크. 예, 이츠하크. 이츠하크. 근데 뜻이 뭐예요? 웃음. 그러니까는 이삭이란 이름이 조금 안 좋게 생각하면은 네가 웃지 않았냐? 웃었는데 태어났지 않냐? 이런 의미인 거죠. 이삭. 그리고 또 좋게 얘기하면 웃음을 갖게 하는 아이라는 거죠. 예. 근데 오늘 말씀에 비춰보면은 전자의 의미가 있는 거죠. 너 웃지 않았냐? 어? 비웃었지? 근데 아들 생겼지? 예? 누가 한 거냐? 내가 한 거 아니냐? 예, 약속의 자녀, 그는 나를 통해서 예, 죽은 자 같은 이름으로 죽은 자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여자가 생리가 끊어졌단 말이에요. 죽은 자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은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예. 자, 우리는 안 된다, 못한다, 내 환경이 이렇다, 내 몸이 지금 이렇다, 예, 나는 지금 100세, 내 아내는 90살, 생리도 끊어졌고 환경은 이렇고 상황은 이렇고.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 예, 여호와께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제는 도저히 소망이 없다, 손을 딱 들었을 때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예요. 우리 삶 속에도 믿음을 놓으면 안 돼요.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그래서 믿음이 역사하기 때문에 사라에게 또 와서 또 얘기하시는 거죠. 그랬더니 사라가 이제 네가 웃었다 그러니까 나는 안 웃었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건 뭐 거짓말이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아요. 나 안 웃었습니다. 그러니까 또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이렇게 인간적인 어떤 그 모습들을 보여주시는 거죠. 그러면서 사라에게 믿음을 돋궈주시는 거예요. 자녀를 낳을 만한 믿음으로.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 백성이 사는 방식은 뭐냐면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은 우린 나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세상에서 들려오는 그 가치관과 그 생각들, 또 내 안에서 들어오는 이 생각들, 사탄이 불어넣는 부정적이고 나쁜 생각들, 그런 생각들에 막 사로잡히면 용기 잃고 낙심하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걸 들으면 아멘! 믿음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 믿음이 역사하는 힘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하는 일, 말씀을 읽는 일, 그리고 그 말씀이 머리에 지식으로 끝나지 않고 이것이 우리 영혼 가운데로 스며들고 녹아들고 체험화될 수 있게끔 기도하는 일, 이 일을 쉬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곳에서 우리가 힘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16절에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 전송으로 함께 나가니라. 그 사람들이라 그래놓고 17절에는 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게 막 교차적으로 이제 기록을 하는 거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예, 하나님이 안 숨기신다는 거예요. 왜 안 숨기시냐면은 아브라함을 벗이라고 부르시거든요, 하나님은. 이사야서 41장 8절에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친구에게는 숨기지 않잖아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은 하나님이 천사들 통해서 일하면 얼마나 빠르겠어요. 얼마나 퍼펙트하게 일을 잘 처리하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셔요. 왜 그러냐면은 그 일을 하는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좀 이해하면서 일하라는 거예요. 예. 지금 하나님이 소돔에 가서 소돔의 죄악이 너무나 가득 차서 확인하고 그 성을 멸하러 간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마음을 좀 이해해 달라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거예요. 지금 이해하니까 말리는 거예요. 하나님 공의로우신 분이신데 그곳에 의인 50명이 있는데도 하나님 그거 멸하시면 되겠습니까? 하나님 공의로우신 분인데, 사랑이 많으신 분인데 그 50명까지 같이 멸해버리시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마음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50명 있으면 내가 멸하지 않겠다. 그럼 45명이면 어떻게 합니까? 5명 부자르면 어떻게 합니까? 45명도 내가 사하겠다. 그러면 40명이면, 그러면 30명이면, 20명이면 딱 한 번만, 티끌과 같은 나라도 하나님께 다시 한번 지금 여쭙는데 10명만 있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10명만 있어도 내가 그들을 벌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친구, 벗인 아브라함이 좀 알아달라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은 뭐냐면 하나님은 심판하고 멸하고 징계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온 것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 오래 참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더 이상 소망이 없을 때까지 기다려 주시는 거예요. 그 숫자가 뭐냐면 10명. 예, 10명. 예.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은 아브람에서, 지금 17장에서 아브람에서 존귀한 아버지에서 아브라함, 열국의 아버지로 이름을 바꿔주셨거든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중보를 하는 거죠. 예, 열국의 아버지, 만백성의 아버지로서 품고 아니 그 백성 다 멸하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 하면서 하나님 앞에 막아서는 거죠. 예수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15장 15절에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예수님도 우리를 친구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께 들은 것을 우리에게 나누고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나타나셔서 소돔 고모라를 멸하러 간다는 것을 말씀하시고 가는 이유는 내 마음을 좀 알아달라. 그러니까 그 마음을 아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막아서서 10명만 있어도, 10명 때문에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좀 보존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막아설 수 있게끔 하는 그 일을 아브라함이 열국의 아비로서 그 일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죠. 이 모습이 또한 우리의 모습이어야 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예수님이 우리를 내가 너희의 친구다, 너를 친구라고 내가 인정한다, 내 마음을 좀 이해해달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세상을 멸하려 오신 것이 아니고 구원하러 오셨거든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그 마음은 오늘 예배 전에 키코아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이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독생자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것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끔 하기 위해서 그 아들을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브라함처럼 좀 대신 이 멸하려고 그러고 하나님의 진노를 쏟아부려는 그곳에 좀 막아서서 그들을 중보해 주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10명, 10명 중에 한 명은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이 시간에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는데, 예배 드리는 한 사람, 내가 하나님의 시각은 세상의 시각하고 달라요. 세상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좋은 환경에서 태어나고, 좋은 가정에 태어나고, 좋은 어떤 하나님이 주신 선물들을 태어난 사람들은 그거 잘 개발하면 머리가 좋으니까 높은 위치에도 가고 권력도 가고 그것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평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시고 존귀 여기시거든요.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고 하나님을 경외해서 사는 그 사람 때문에 하나님이 이 사회를 멸망시키지 않고 이 사회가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게끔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 드리고 있는 여러분 한 사람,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굉장히 소중한 거예요. 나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 같은 이 사회가 멸망하지 않고 유지되고 있다라는 어떤 사명감을 갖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세 가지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부지 중에 천사를 영접한 아브라함. 그래서 연약한 사람, 힘없어 보이는 사람, 내게 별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진 사람은 그 누구도 존귀한 사람이에요. 극진히 자기의 손에 어떻게 보면 허비가 되는 것 같아도 그를 섬기고 그에게 베풀 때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이 아이를 낳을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 우리가 붙잡고, 나이 상관없고 환경 상관없고 건강 상관없고 하나님은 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 하나님을 생각하시고 또한 하나님 앞에 중보하며 하나님 앞에 막아설 수 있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우리 통성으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266장 우리 찬송.